이제부터는 이 마케팅 테마, 그 작전에도 이제 테마가 있다라고요 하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 건데, 뭐 계절 테마로 이익을 내고 싶다. 예, 그러면 저한테 그 종목을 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언제쯤 들어가면 되는지 다 알려드려요. 예?
빙그레.
예, 뭐 빙그레 예를 들면 빙그레 지금 들어가도 되냐?
아니, 아직은 안 될 것 같은데.
예, 빙그레 지금 들어가면 당연히 안 됩니다. 예, 아직은 때가 아니고요. 뭐 내일 정도에 양봉 뜨면, 예, 사면 돈 벌 수 있어요.
월요일쯤.
예, 내일쯤.
내일은 토요일.
예, 내일은 안 되니, 토요일이니까 안 되고, 예, 월요일쯤 벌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이벤트성으로 이제 계절 테마주까지 얘기를 했다면, 이벤트성으로 이제 전염병이 있죠. 전염병. 그래서 뭐 조류 전염병 같은 경우에 이 조류가 이제 이 조류 관련된 닭이든 오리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발병을 하면 이제 관련 업체는 이제 폭락을 하겠죠. 그죠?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회사들은 이제 호재에 해당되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이 재료라고 하잖아요. 제가 이 재료가 있을 때 이 재료에 해당되는 게 악재냐 아니면 호재냐, 이 항상 있어요. 항상. 심지어는 이 메르스조차도 마스크 제조업체는 뭐 난리 난 거죠. 예, 없어서 못 파는 거니까. 그리고 뭐 간호사복 만드는 회사라든지 아니면 의사복 만드는 회사는 몇 년 매출을 땡기는 거죠. 메르스 같은 게 탁 터지면 같은 옷을 두 번 못 입게 하니까, 예, 무조건 폐기 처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난리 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어떤 사건에는, 어떤 재료에는 호재와 악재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건에는 항상. 예, 그거를 어떤 신문이나 뉴스를 봤을 때, 예, 호재와 악재가 어떻게 갈리는지, 그래서 그쪽 두 종목을, 양쪽 종목을 다 파악을 하고, 그리고 그 종목들의 대장주를 찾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음,
대장주를 파악을 하려면 이 마니커가 취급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동우가 취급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하림이 취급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대장주가 뭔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 디테일을 알아야, 이 유한양행이 취급하는 게 뭔지 그 디테일을 알아야 얘가 대장주인지 종근당이 대장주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거를 모르면 파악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 재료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재료 파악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제 대상 종목에 해당되는 애들이 뭐 하는 회사인지 그런 거 파악하는 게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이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게 내공인 거죠. 조류인플루엔자가 발병을 딱 하면 이제 닭고기 대신에 생선이나 소고기나 돼지고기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뜰 테니까 수산 관련된 업체, 또 수입육 관련된 업체 이런 애들이 이제 뜰 거라는 거죠. 구제역, 소돼지 양 등 발급이 두 개인 동물의 전염병, 광우병 뭐 이런 거. 그러면 반대죠 이제. 예. 닭고기가 이제 많이 팔리겠죠. 신종플루, 메르스 뭐 이런 이제 새로운 질병, 호재학자가 이제 항상 공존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뭐가 뭐 하는 회사냐, 세정제 만드는 회사냐, 뭐 메르스 때 뭐 세정제 없었죠. 없어서 못 팔았으니까. 그러면은 이때 막 날라갔겠죠. 날라가는 게 당연한 거고. 작년이었죠, 이때. 그죠?
음,
안 날라가면 이상한 거예요. 매출로 이어졌는데. 그래서 매출도 떴겠죠, 당연히. 그래서 매출은 뭐 이런데 그냥 네이버 가지고, 아까 네오팜이었나요? 네오팜의 종목 분석을 보시면 밑에 쭉 내리면 작년 매출이 이제 좀 떴겠죠, 이렇게. 근데 이게 이제 성장주냐? 근데 계속 뜨면 성장성이 있는 거니까 성장주에 해당되는 거고, 안 뜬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빵 뜨고 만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 성장주가 아닌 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 메르스 같은 게 딱 떴을 때 한없이 날아갈 수는 없다. 예, 그 사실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콜마 뭘 들고 있다 그랬을 때 얘를 들고 있다고 해가지고 장기 투자를 해야지, 이런 결정은 너무 섣부른 거죠. 메르스는 조만간 잠잠해질 테니까. 그죠?
네.